그래서 잘못 갖고 있는 오해가 어, 맨시티 그 구단주인 만수르 씨가 취미로 돈을 쓰고 있다. <laughs> 취미로 그렇게 계속 어, 축구 구단에 돈을 퍼붓는다.
그래 그 돈을 갖다가 낭비하고 있다.
예.
어, 음, 음, 음.
예, 그런 오해가 있는데 저희가 이제 그 구단의 오너들도 그렇고 구단의 이제 스폰서들이 결국에는 뭐 기업들의 오너 패밀리 되잖아요. 그분들 어, 시- 실제로 뵈면 아니 저런 재벌이 이렇게까지 하나 싶을 정도로 뭐 초대를 해도 뭐 비행기표 대주나요? 뭐 <laughs> 저녁 주나요? 뭐 차량 공짜인가요? 뭐 이런 것까지 확인해요. 예, 절대 부자들이 돈 취미로 쓰지 않아요.
당연하죠. 그 더, 더, 더 치밀하고 더 악랄하지.
예, <laughs> 맞아요.
<laughs> 맞아요. 그쵸. 그래서 부자가 됐고.
예, 그래서 그 만수 씨만 해도 이천팔 년도에 만수 씨가 맨시티 처음 인수를 했을 때 맨시티 가격이 삼천칠백억이었어요.
음, 음,
근데 지금 가격이 얼마인지 아세요?
한 뭐, 칠, 팔천억?
육 조예요.
육조. 와우, 와우.
그래서 그분이 리빌딩에 이조를 썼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제 football fairness 개념이 없는 나라에서는 아, 저렇게 그 취미로 이조를 쓰다니 flex를 하다니 이렇게 여기시는데 저희 마켓은 그걸 알아, 알아요.
음,
Money makes money거든요. 이조를 넣으면 이게 육 조, 십 조가 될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이조를 넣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지금 자기 지분을 좀 다운시켜서 이제 칠십칠 퍼센트 갖고 계신데
그 exit 하려고 그러는구나, 조, 조금.
저희도 exit 과정이라고 봐요.
예.
예, 만약에 그냥 뭐, 뭐 이론적으로 내일 만약에 칠십칠 퍼센트 지분을 팔고 나가시면 처음 인수했던 가격, 리빌딩에 쓴 가격을 다 뽑고도 삼 조를 챙겨 나가요.
음, 음,
맨시티 구단주로 이 많은 걸 지금 누리고도 그런 사업을 하고 있거든요.
음, 음.
이런 사업을 하고 있는 그 구단주들의 국적을 보면 미국인, 중국인, 그리고 러시아인, 그리고 유럽. 근데 이 사람들 프로파일의 공통점이 보이지 않으세요? 다 옛날에 다른 나라 정복하던 나라들이에요.
그, 음.
<laughs> 예, 정복당하던 나라들은 없어요.
어, 남의 나라 가서 뺏었던 사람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저는 맞아요.
되게 재미나네요. 그렇게, 그 디엔에이가 들어가 있는 거죠.
예, 저는 그래서 이 사람들하고 일을 하면 기본적으로 저희가 예를 들어서 출장을 다닐 때 어떤 뭔가 아름다운 걸 보고 대단한 걸 봤을 때 저도 이제 한국인이라 제가 생각하는 건 와, 이 나라는 좋겠다 이런 것도 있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같이 간 이제 그런 선진국 출신들의 그 반응은 저걸 어떻게 뺐지?
음, 음.
<laughs> 저거 얼마지? 딱 이렇게 사고가 흘러가더라고요.
하긴 그래요.
예.
음, 음,
그래서 이제 자기들이 보기에도 우린 계속 K리그를 키우려고 했잖아요.
음,
근데 다른 나라 그런 자본들이 볼 때는 프리미어리그가 돈을 잘 버는 것 같은데 그럼 저기 구단을 어떻게 사지? 예, 이런 사고를 벌써 십 년, 이십 년 전부터 했어요.
음.
예.
그러니까 이제 K리그 키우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한국의 돈 많은 사람이 이제 영국의 구단을 사서 하다 보면 이제 한국 선수도 진출이 훨씬 쉽고 그럼 K리그도 당연히 이제 그런 팜이 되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그죠?
예, 이게 절대 한국 자본이 뭐 국내 투자할 수도 있는 걸 왜 외국에 투자하냐의 개념이 절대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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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오히려 K리그의 지위에서 이런 유럽 구단들과 대등한 비즈니스를 하기가 너무 어렵잖아요.
음, 음, 음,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이 프리미어리그 스무 개 구단 중 한 개의 구단주로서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에서 이 구단들 간의 투표를 할 때 한 표를 던질 수 있는 상황이 되고, 예, 그리고 또 유에파 경기도 나가서 이 유에파에서도 한 표를 던질 수 있는 그런 구단이 되고, 그랬을 때 이 구단이 K리그 구단과 같이 나눌 수 있는 비즈니스, 그리고 저희가 계속 그 꿈꿨던 유소년들의 진출 방향, 그리고 어, 어떻게 우리가 그 유럽 마켓에서 어, 한국 축구라는 것이 포지션을 잡는가, 리스펙을 받는가, 이런 부분들이 다 구단주가 되면서 해결해 줄 수 있는 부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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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리고 그런 부분들 때문에 어, 국부 펀드라는 형태로 그런 어, 나라에서도 그런 구단 인수를 시도를 하는 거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요. 이제 뭐 주식 쪽 하시니까 어, 한국은 노동의 가치를 너무 너무 과장되게 생각해요. 노동이 굉장히 아름답고 어, 일을 열심히 하고 직장에서 최선을 다하고 이런 게 굉장히 아름다운 어떤 사람의 커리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노동을 제공하는 건 결국 노예거든요. <laughs> 사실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음, 그래서 노동만 일하는 거를 어, 당연시 여기면 안 되고 자본이 그러니까 자본의 증가 속도가 훨씬 빠르다.
고정 수입이 있는 것, 그리고 자기가 어, 자기의 재능을 펼칠 수 있는 그런 그 잡을 가지는 것 너무 중요하지만 문제가 이제 뭐 부동산 같은 거 빼고는 한국 사람들은 그 월급이 차지하는 비중이 너무 크고, 그리고 직장에서의 자기의 지위가 어, 이런 그 노동자인 것에 어, 만족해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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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괜찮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사실 자본주의 시장에서는 이런 그 주인과 노예의 관계를 뒤집을 수 있는 그런 패러다임을 주식 같은 걸로 제시를 해주고 있잖아요. 예, 근데 저는, 예, 저는 개인이 자기한테 줄 수 있는 자본주의 사회의 가장 좋은 선물이 그런 주식 같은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음, 음.
왜냐면,
그래서 이제 미국 기업 같은 경우, 유럽 기업 같은 경우 이제 스탁 옵션을 주는 이유가 이제 그 노동자만 되면 안 되고, 네, 그, 그렇지, 그렇지.
그쵸, 예. 예, 한국은 그걸 보너스의 개념으로 이해를 하잖아요.
음,
그것보다는 아, 자유랑 그리고 한 배를 탔다는 그런 연대감을 주는 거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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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맞아요. 음,
근데 유럽 축구계도 마찬가지예요.
음,
소비를 하지 않고 소유를 하게 됐을 때 가질 수 있는 그 지위 자체가 다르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 축구 팬들 중에서 저를 이제 어, 만날 기회가 있을 때 그렇게 얘기하는 어, 아이들이 많아요.
음,
그 에프엠이라고 그 풋볼 매니저라는 그 자기가 어, 직접 선수를 사, 사고 영입하고 이거를 이제 가상현실로 해볼 수 있는 그런 게임이 있어요.
음,
그 에프엠이 이제 젊은 남자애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많은 그런 게임인데 자기가 에프엠 얼마나 좋아하는지 아시냐 막 이러면서 그걸 되게 자랑스럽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그 얘기 들을 때마다 약간 슬퍼요, 사실.
음.
왜냐면 우리는 어, 충분히 구단을 사서 그거를 현실에서 에프엠을 할 수 있는 나라인데 이걸 가상현실로만 지키고 있고 사실상 이런 자본력이 있는 한국보다도 자본력이 없는 나라도 하는 비즈니스인데 왜냐하면 싱가포르하고 태국도 구단을 갖고 있거든요, 지금.
그걸 왜 가상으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음,
근데 그런 나라들도 하는 거를 한국은 계속 라이선스 비를 대주고 있어요. <laughs> 스폰, 스폰서십 비 대주고 있고.
음. 그러니까 소비자로만 남는 거죠.
그렇죠. 예.
어, 음, 음.
그래서 뭐 산술적으로도 따져보면 박지수 선수가 진출한 다음에 이제 이천오 년도부터 한국 기업들이 유럽 구단들의 그 쓴 스폰서십 비를 저희는 이제 내부 가격을 다 아니까 계산을 해봤더니 이조가 넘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음,
근데 맨유가 그때 이조가 안 됐었거든요. 이천오 년에.
그 가격이,
예. 그러니까 맨유를 살 수 있었어요. 그 돈이면. 그랬으면은 지금 유럽 축구에서 한국 축구의 지위가 달랐겠죠.
음, 아, 당연히 달라겠죠.
맨유의, 예, 맨유의 구단주였으면. 그래서 저는 그 패러다임이 좀 바뀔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예. 그러니까 계속 유형가치 쪽에 투자를 많이 하셨어요.
음, 음,
근데 왜냐하면 한국은 어, 일단 축구 operation이란 것에 대한 이해가 낮기 때문에 어, 축구 산업을 무형가치라고 오해를 하시고 그리고 뭐 선수의 가격 이런 것처럼 어떤 무형적 요소가 들어가는 거에 연계되는 거, 나이 돈이 연계되는 걸 두려워하셨던 것 같아요.
음,
예.
음.
근데 축구 구단도 하나의 기업이기 때문에 재무제표가 다 있고 선수의 가격을 환산하는 저희의 기준이 다 있어요.
그렇죠. 근데 이제, 이제 한 사람이 이제 투자를 하면 이제 그때부터는 막 본물 터지듯이 하는데 여러 가지로 이제 내가 잘못되면은 이제 그게 항상 first mover가 좀 나중에 어, 또 나중에 비난을 다 받고 뭐 잘못됐을 경우에 또 그런 비난을 감수해야 되는 이제 그런 문화도 있거든요.
예. 그렇죠. 예. 앵커를 꽂는 역할이라고 하죠. 아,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어, 이제 누가 한 명이 했다 그러면 이제 또 뭐 너무 또 과열될 거예요.
예.
<laughs> 또 너 나는 맨유 샀어?
<laughs>
그러면 나는 저기 뭐 저 레알 마드리드로 사겠다. 뭐 이제 그렇게 될 것 같은데. 근데 오늘 되게 그 토픽이 그 재밌는 것 같아요. 이게 금융도 연결이 되고 그다음에 실제로 이태리에도 사보, 살아보셨고 또 영국에서 또 회사를 운영하시고 또 거기에 그런 스토리 또 영국이 왜 저렇게 금융이 발전했는지 그런 openness 이게 다 사실은 연결되는 것 같아요.
그래요? 네.
그래서 우리나라도 우리 젊은 사람들이 어, 이런 걸 보고 좀 희망을 느꼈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맞아요.
예, 너무 갇힌 생각을 갖게 되면 당장 취직이 안 되면 나는 그냥 굉장히 어, 잘못된 것 같고 세상이 무너진 것 같고 그런데 어, 이렇게 해외에 나가서 이런 여러 가지 그 보면은 사실은 다 지나가는 일이고 그렇게 어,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좋은 기회는 항상 온다는 저는 그걸 믿고 있고 어, 한국에서 교육을 받으셨잖아요.
예. 네. 대학 한국은 이제 그 공부의 과정 자체가 결국에는 어디에 들어가는가라는 그 기관의 이름을 따는 과정처럼 지금 자리 잡았죠.
근데 한국 교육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요? 음. 맞아, 맞아. 어, 그렇죠.
예.
그 다음에 또 내가 결정적인 거는 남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가 너무 중요한 그게 보다 보니까 그 학벌이 중요하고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거가 보다는 내가 하기 싫어도 내가 이런 타이틀을 가지면 사람들이 나를 멋있게 보겠지 하는 게 우리도 모르게 그런 교육 시스템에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사교육비를 쓰게 되고 어 거기에 몰두하다 보니까 이제 어 엉망진창이 되는 거죠.
음.
돈은 돈대로 써버리고 어 그래서 말한 대로 소비자가 됐잖아요.
그쵸. 예.
잘못된 소비자가 됐죠.
예.
그걸로 주식이라든가 회사를 소유했다 그러면 훨씬 더 큰 그 자유를 얻을 수가 있는데 그게 예.
한국에서는 그 개인이 브랜드라는 생각 자체를 하지 않아요. 웬만한 그 커리어를 가진 사람들이 어, 자기에 대한 어떤 정의를 회사를 통해서 이루려고 하지 자기 자신을 회사와 떨어뜨려서 정의 내려 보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본인이 회사를 떨어져서 브랜드로서 얼마의 가치가 있는 어, 인재인가에 대해서 많이들 생각을 하지 않죠, 사실.
그거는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항상 나는 어디 소속이라고 얘기하지 나는 뭐 한다는 얘기는 잘 안 하죠, 우리가.
그쵸. 예, 그렇죠.
어, 어디 나왔다.
예, 예.
어, 서울대 몇 기다. 나는 연세대학교 몇 기다. 졸업을 몇 시에. 근데 한 번도 만나보지 않았는데 그거 하나로 갑자기 친해지고 말도 하고 반말하고 그러는 게 이제 그게 어, 그 어떤 그 어디에 빌롱하는 게 더 중요하지 내가 어, 나의 가치에 대해서는 별 생각을 안 하는 거지.
<laughs> 맞아요. 예. 있죠. 예.
그것도 신기하죠.
음.
근데 그것도 일본 문화예요.
네. 음. 음.
일본도 어, 나를 드러내기보다는 자기의 조직을 드러내고 어, 그러다 보니까 창의성이 떨어지죠.
음.
음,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자존감이 낮아져요, 사실.
음,
왜냐면 자기 가치를 자기가 속한 집단을 통하지 않고서는 이룰 수가 없으니까.
음.
그 집단에서 소외당하거나 그 집단이 자기한테 하는 평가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해지고, 그리고 그거를 벗어나서 자기가 어떤 다른 걸 도전하거나 독립을 해보거나 다른 기회를 찾아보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본인이 계속 작아질 수밖에 없죠. 네.
그래서 그 특히 이제 그 미국에서는 예를 들어서 내가 아, 학부를 예를 들어서 스탠포드 나왔다.
음,
그러면 어, 대학원 갈 때는 스탠포드에서 잘 안 받아요.
음,
딴 데 가서 그 있어야 된다.
음, 음, 그쵸.
왜냐하면 다양성 때문에 여기만 있으면.
예,
근데 이제 한국은 오히려 반대예요.
음,
내가 어, A라는 대학교 나오면 유학 갔다 오면 그 대학교에서 교수할 확률이 높아요.
라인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어, 다양성이 떨어지게 되겠죠.
예. 맞아요.
그러니까 오늘 하여튼 좋은 얘기를 하여튼 너무 흥미롭게 들었는데요. 이제 아마 우리 어, 우리 그 저기 시청자분들도 굉장히 재밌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laughs>
이게.
<laughs>